p5 짧은 코딩입니다. 코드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비디오 프레임의 영상을 보시면 원, 원본 영상보다 외곽선이 강조되면서 보다 뚜렷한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전에 정지 영상에 대해서 동일한 처리를 한 적이 있습니다. 자, 그 부분에 어, 예제 설명 그리고 교재의 설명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가볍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어, 보시면 마, 어, 샤프닝 마스크 삼 바이 삼 크기의 마스크를 사용해서 필터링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draw 보겠습니다. 자, load pixels 함수를 두 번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르죠? 음, 캔버스의 픽셀을 load하고 두 번째는 비디오 객체의 어, 픽셀을 load합니다. 자, 그리고 중첩 for문을 사용해서 어, 모든 비디오 프레임에 대해서 픽셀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중첩 for문 내부에 보시면 중첩 for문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내부의 중첩 for문은 마스크를 처리하는 예, 코, 어, 코드입니다. 마스크 처리가 완료되면 음, 보시면 RGB 값이 누적된 값이 저장이 됩니다. 자, 이 RGB 값은 누적 값이므로 어, 중첩 for문을 빠져나오면 constrain 함수를 사용해서 영에서 이백오십오 색상 범위를 넘지 않도록 제한을 두고 다시 알지비에 저장합니다. 자, 이 색상 값을 보시면 pixels 배열에 저장하고 있습니다. 자, 이때 pixels 배열은 캔버스 상의 pixels 배열입니다. 즉 캔버스의 픽셀 값이 변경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에 캔버스의 픽셀을 업데이트할 필요성이 있겠죠. 자, 이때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캔버스의 픽셀 값을 읽거나 쓰는 경우 반드시 setup에서 어, pixel density 함수를 사용해서 어, 설정을 일로 해주셔야지 정상적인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 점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스크를 한번 수정해 보겠습니다. 외곽선 검출 마스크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재실행하면 외곽선이 검출됩니다.